어휘학습, 바른 어휘학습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다에 대해서 좀 한번 여기서 정리를 하고 교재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.
어, 네. 네.
네, 독해력을 키우는 바른 어휘학습이다. 어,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예요. 총 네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첫째, 어떤 게 있었을까요?
네. 어, 처음에 글을 직접 읽으며 어휘가 어떻게 쓰였는지 알아야 된다. 어휘의 뜻을 그냥 외우지 말라는 거였죠.
네네. 어휘의 뜻을 외우기보다는 문장 안에서 어휘의 뜻을 유추해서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첫째 중요하고, 두 번째, 그렇게 이해하고 나면 내가 몰랐던 그 어휘의 뜻을 다시 한번 꼭 정확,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.
네. 네. 중요하다.
첫 번째, 어휘학습의 비결입니다.
네.
어머니들 어휘 달달달달 외우는 거 시키지 마세요.
네.
애들 지겨워요. 예, 무슨 뭐 복화시험도 아니고 구구단 시험도 구구단 외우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<laughs> 네, 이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네. 음. 네. 네.
두 번째.
네. 두 번째는 같은 한자가 들어간 어휘끼리 확장하여 학습하면 한자어 학습이 훨씬 쉬워진다.
네, 맞아요. 우리 아이들 한자 획순 이해하려고 또는 한자의 뭐 유래 이해하려고 뭐 이런 거 자꾸 하다 보면은, 저도 저희 큰애가 한 삼 학년 때까지는 한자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.
음. 음.
근데 갈수록 한자가 복잡하고 어렵고 헷갈리잖아요.
어려, 너무 어렵죠. 네.
다 비슷비슷해 보이잖아요.
맞아요.
앞에 변이 뭐가 쓰였느냐에 따라 뜻이 달라지는데 뭐가 붙어서 뭐고 뭐가 붙어서 뭐고, 얘는 뜻에 따라서 뭐 의미 붙고 얘는 뭐 뭐에 따라서 의미 붙고, 애들이 이제 그때부터 질려하더라고요.
음. 그럼, 네.
그러니까 한자어 자체를 싫어하더라고요.
그쵸.
예, 그러므로 한자를 공부해야 됩니다.
네.
안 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.
네, 네.
한자 공부가 한자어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연관 있는 어휘들끼리 묶어서 쓰기에 집중하지 말고 어휘에 집중해서 음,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
네. 음. 네. 어, 네. 네.
세 번째.
네. 주제가 같은 속담, 관용어를 연계해서 묶어서 학습을 해야 합니다.
네, 이 부분에 대해서 팀장님 한 번만 더 콕 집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?
네. 네. 그 많은 특별한 뜻을 학습하지 않으면 속담이나 관용어를 알기 어려워요. 그래서 그것들을 한, 예, 뜻, 뜻을 배워야 되는데 하나하나 낱개로 배우, 배우면은 사실 기억에 절대 남지 않습니다. 오히려 주제가 같은 것끼리 묶이면 더 다양한 상황에서 더 다양한 어휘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.
네.
구사한다는 게 바로 어휘력이죠.
네, 맞아요. 아, 팀장님이 고급 어휘를 쓰셔가지고 제가 지금 살짝 당황했습니다.
네. 아, 네.
<laughs> 네. 어, 속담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 아이들에게 유래나 이런 거를 설명을 해주면 아이들이 되게 재미있어요.
음. 어, 네.
예, 막 유래를 보는 거 재밌고, 아, 그래서 이런 속담이 생겼구나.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좀 사용해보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예. 그래서 요렇게 해야 된다. 네 번째.
네. 마지막. 정확하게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법, 문법을 학습해야 합니다.
네, 문법 어법은 진짜 중요해요, 어머니. 어, 사실 문법이라는 게 전 과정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다 녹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들이 이게 녹여져 있는 사실을 잘 몰라요.
음. 음, 맞아요.
모르고 고학년이 되어서 갑자기 문법책을 보려고 펼쳐보니 처음서부터 되게 어려워요.
음. 너무 어렵죠. 네.
음절부터 나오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이거를 고학년 애들이 이해를 한다고?
네.
어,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문법이라는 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.
음.
그죠?
네.
네. 그래서 바르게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문법 학습 꼭 해야 된다.
네.
요렇게 네 가지 학습 방법을 좀 오늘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아, 네.
그런데